여러분 반갑습니다. withhappy의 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던 해적 능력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 텐데요. 많은 분들이 이 해적에 대해서 어, 해적이 뭐지? 능력이 있었나? 라고 그렇게 많이들 말하십니다. 자, 바로 그 해적의 고유한 기술 봉인을 지금부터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해적을 잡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 해적과 트릭을 이겨야 되고요. 그리고 이긴 즉시 그 카드를 가져와서 능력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적을 잡는 것이 아니라 그 해적과 트릭을 이겨라. 두 번째, 이겨서 얻는 카드를 즉시 사용하라. 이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능력이 다음 턴으로 이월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겨서 카드를 가져가면 그 턴 안에 바로 해적의 능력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 다섯 가지 해적의 능력을 봉인 해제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로지 트레인이라는 카드인데요. 파이프처럼 뜨겁고 바다처럼 푸른 차가운 눈을 가진 이 갤리션의 셰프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능력은 자신을 포함해서 아무나 한 명을 골라서 다음 라운드에 리드, 즉 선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선을 하고 싶으면 내가 선해도 되고요. 내가 선하기 싫으면 다른 사람에게 그 선을 넘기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이 로아탄의 카스칼이라는 사람인데요. 자, 이 사람은 수상한 행운을 가진 악명 높은 용병이자 도박꾼이라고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이 사람 능력치는 이 카드가 나왔을 때, 받았을 때 영이나 또는 십 또는 이십 점을 베팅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 라운드에 베팅을 성공하면 점수를 얻고요. 베팅을 실패하면 그 점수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네, 세 번째 카드는 자, 후아니타 하드라는 카드인데요. 자, 이 사람은 인어의 조상이 그녀에게 점수를 선물해 주었다는 소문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해적의 카드입니다. 능력은 혼자 몰래 이 남아있는 카드 더미를 볼 수 있다라고 하네요.
자, 그런 고유의 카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인 해리라는 카드인데요. 재미로 팬더나 또는 개수와 싸우는 것으로 알려진 그를 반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능력은 게임이 끝난 뒤에 비딩 숫자, 즉 요호호로 예측한 숫자를 일을 더하거나 또는 일을 뺄 수 있거나 또는 그대로 둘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모든 카드는 여러분 다음 라운드로 이월되지 않는데요. 유일하게 이 마지막 트릭 이후에 능력을 사용하시는 카드가 바로 이 거인 해리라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카드를 잘 사용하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해적의 고급 능력 어렵다고 멀리하지 마시고 이번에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